서울스토어 신상 나온 거 봤어? 이번에 친구 할인 코드로 완전 싸게 샀어.
친구 할인 코드? 싸게?
응, 서울스토어 친구 할인 코드. 서울스토어에서 쇼핑할 때 친구 할인 코드를 사용해서 구매하면 구매한 사람은 5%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사용된 할인 코드의 주인에게는 5%의 포인트가 적립되거든.
나도 친구 할인 코드를 만들 수 있을까?
서울스토어 회원이라면 누구나 만들 수 있어. 우선 서울스토어 로그인 후 마이페이지로 이동. 할인 코드 만들러 가기 버튼 클릭. 할인 코드명은 내 마음대로 만들면 돼. 완전 간단하지? 적립된 수익 내역도 바로 확인할 수 있어. 여기서 포인트 50만 포인트 이상 적립되면 현금으로 캐시백이 가능해. 언제 50만 포인트를 모으냐고? SNS 계정에 친구 할인 코드를 공유해봐. 너의 친구 할인 코드를 사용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더 많이 적립할 수 있겠지?